코너죠. 처음 만들 때만 하더라도 곧 없어지겠구나. 이런 분들이 말하는데 시사에 웬 과학인가. 근데 최순실 사태가 터지자 최순실과 과학이 결합을 하여 놀라운 반전이 일어나서 가장 인기 있는 코너가 되어가는 중입니다. 원종우 씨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은 어떻게 연결됩니까?
네, 이번 주에 가장 관심을 끈 뉴스라면 아무래도 그 정유라 씨가 덴마크에서 드디어 체포됐다는 거. 그리고 박근혜 잠정 비대통령이 기자간담회를 자처하고 저는 예, 계속 밀고 있습니다.
잠정비 대통령 들 때마다 웃겨요. 잠정비 대통령.
네, 여러 아리송한 이야기들을 간담회에서 하셨어요.
예. 아리송한 이야기들.
그래서 <laughs> 이런 뉴스들과 예, 뭐 제 의견만은 아니고 전 국민이 비슷하게 생각하지 않았나 싶어서.
나쁜 사람이야, 아주. 네. 아니, 사실 저희가 내일 한번 박근혜 대통령이 그때 얼마나 아리송한 얘기를 하셨는지, 박근혜 대통령이 이 문서 앞에서, 수석회의 같은 데서 이렇게 쭉 원고를 읽을 때 이거를 보신 분들이 거의 전부일 거란 말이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원고 없이 소위 free talking, 질문을 받고 답하고 하는 free talking을 보신 분들이 거의 없을 거예요.
아하.
근데 간담회 있지 않습니까?
네.
그 간담회 때 사실상 free talking이었거든요. 근데 그걸 녹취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또 기자들이 나쁜 사람들이잖아요.
그런 것 같더라고요.
몰래 녹취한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녹취가 일부 나온 게 있습니다. 그중에 저희가 한두 소절 내일, 오늘은 들려드리려는데 시간이 짧아서 한 1분 이상 돼가지고 그걸 들어보시면 <laughs> 이런 어법으로 말씀하시는구나.
네. 네네. 아, 예.
느낌이 확 오시는 녹취를 저희가 내일 공개하기로 하고. 그런데요.
네. 그래서 이런 뉴스들하고 과학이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그 과학 역사 속의 중요한 한 인물과 그가 중심이 되어 이룩한 과학 이론이 떠올랐습니다.
과학이. 예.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세계 속의 과학 덴마크 편으로 예, 준비를 했고요.
<laughs> 덴마크 예. 세계 속의 과학 덴마크. 예. 그리고
덴마크와 과학이 잘 연결이 안 될 수도 있는데 현대물리학의 가장 중요한 업적인 양자역학이 탄생한 곳이 바로 이 나라입니다.
예. 아, 이 양자역학은 과학인지 철학인지 애매모호한 영역이 있는데 거의.
그렇죠. 이 부분이 또 연결이 되는데요.
예.
양자역학의 주된 해석 방식을 코펜하겐 해석이라고 부를 정도로 덴마크는 양자역학의 수도죠.
예.
근데 이 양자역학이 복잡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설명을 못하고
아, 잠깐만요. 그거 외워야 되겠는데요? 양자역학의 수도가 덴마크예요? 아, 코펜하겐이네.
그렇다고 말할 수 있어요. 코펜하겐 해석.
코펜하겐. 아, 이거 어디 가서 아는 척 해야 되겠네.
네, 아는 척 하십시오.
코펜하겐이 양자역학의 수도인 걸 알아?
덴마크의 수도이자 양자역학의 수도다.
네. 덴마크의 수도인 줄만 알지 양자역학의 수도야.
그렇습니다.
여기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거의 없죠.
예.
어쨌든 이 뭐 이론을 설명해 드린다기보다는 지금 그 가장 특징적인 점을 왜 이게 충격을 줬나 얘기를 하자면 상식의 붕괴.
네. 네. 네.
양자역학의 중심이 그겁니다.
실은 그 인류가 낳은 그 최대 천재 중 하나라고 하는 아인슈타인조차 양자역학은 동의를 못했죠.
못 받아들였죠.
너무나 충격적이어서 이론이.
그렇습니다.
예.
바로 그 많이 우리가 지금 느낄 수 있는 부분, 세계관의 전복이라던가 이런 쪽이 되게 중심적인 가치관인데 또 하나는
예. 내가 누구인지 나도 알 수 없어. 이런 정도의.
예, 그렇습니다. 세상을 전부 뒤집어 놓는 그런 엄청난 충격을 준 이론이죠.
예.
또 하나 특징적인 게 인과관계의 붕괴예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원인과 결과가 연결이 안 되는 게 특징인데 정유라 씨가 학교를 거의 안 갔는데 학점이 나온 것을 자기도 이해할 수 없다고 진술을 했잖아요.
예. <laughs> 그렇죠.
이 인과관계 성립이 안 되는 이거하고 똑같은 건 아닌데요.
<laughs> 그렇죠. 나도 모르는 사이 점수가 나와버렸어.
네, 원인이 없는 결과가 존재하는 뭐 여하튼 이 상식적인 인과관계의 붕괴가 양자역학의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어요.
예. 양자 역학적이네요. 예. 그런 의미에서 연결이 된다.
네,
양자역학의 아버지가 이제 닐스, 뭐였죠?
닐스 보어입니다.
닐스. 예, 닐스 보어. 예.
그분 얘기도 이제 방금 드릴 텐데요.
그분이 이제 덴마크라서 이제, 예.
예, 이분이 이제 코펜하겐에서 계속 사신 분인데, 양자역학 또 하나는 동시에 두 가지 상황이 중첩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슈뢰딩거의 고양이.
예, 뭐 그런 얘기인데, 예를 들어서 이게 우리 비근한 예를 들자면 <laughs>
예. 거기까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고양이가 있다 없다 이런 건 얘기죠. <laughs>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비슷한 예를 들면 이렇게 들 수 있죠. 4월 16일 날 그 문제 7시간 있지 않습니까?
예.
한편으로는 이게 보호해야 할 여성의 사생활의 시간임과 동시에 또 대통령으로서 정상적으로 업무를 보는 시간이었다고 간담회에서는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이 두 가지가 모순되잖아요.
예.
양자역학적으로는 이 두 가지 상황이 중첩될 수 있습니다. 둘 다 사실일 수 있는 거죠.
박수, 박수. <laughs>
이런 게 바로 양자역학의 세계관입니다.
양자 역학적이네요.
네, 양자역학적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분들 물리학과의 대가 아니에요, 혹시?
예, 노벨상, 이분들, 네.
<laughs> 예.
저도 그래서 지금 그 지점을 지금 체크를 하려고 하는 건데요.
예.
이 닐스 보어 방금 말씀하신 이분이 1922년도 노벨 물리학 수상자예요.
예. 네.
굉장히 큰 업적을 남긴 분인데 한편으로 굉장히 흥미로운 캐릭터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그렇습니까?
말귀를 못 알아듣기로 유명해서요. 다 사실입니다.
이거 팩트예요?
예, 팩트입니다. 영화를 보고도 내용을 잘 못 알아들었대요. 1920년도 영화가 뭐 얼마나 복잡했겠습니까? 이 시절에?
<laughs> 거기는 대사도 없어요.
예, 그러니까요.
대사가 없어.
그걸 무슨 얘기인지 몰랐대요. 영화를 보고.
무성 영화 시절이었기 때문에, 네.
그 다음에 글쓰기를 지독하게 못해서 논문을 쓸 때 말로 하면 어머니가 받아 적으셨답니다.
네. 어머님이, 네.
엄마가 예, 글로. 그 다음에 강연이나 토론 때도 앞뒤가 안 맞게 장황하게 말하는 걸로 악명이 높았습니다.
머릿속에서 여러 가지 의식의 흐름에 따라 단어들이 지나갔는데, 근데 이제 이분은 고도의 어떤 추론 능력을 말로 설명할 능력은 없었던 거군요.
네. 정리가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예.
네. 그 부분이 편지를 하도 못 써가지고 그 유명한 물리학자인 친구 볼프강 파울리라고 있는데요.
예.
이 사람한테 자기한테 좀 오라고 편지를 썼어요.
네.
근데 파울리가 답장을 보내서 당신 편지에 최종 교정본이 오면 그때 가겠다. <laughs> 그거 말을 할 정도로 글을 못 썼다고 해요.
예, 이분 주변 심정을, 네.
아, 야, 100년 전에 분이 이렇게 큰 웃음을 지금 주시네요.
예, 이런 사람입니다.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인데 이 심정을 우리가 좀 알잖아요, 요즘요.
네. 근데, <laughs> 멋있네요.
주변 사람들의 심정을.
본인이, 근데 어떻게 <laughs> 물리학상을 받았답니까? 잘 설명도 못하는데.
물리학은 그 어머니가 잘 정리해 주시고 이렇게.
아, 이게 어머님이 받았어야 될 상인데.
네, 그러니까 뭐
왜냐하면 양자역학은 지금도 이해하는 사람이 별로 없다고 할 정도로 아인슈타인도 이게 잘 이해가 안 간다고 했으니까요.
별로 없죠. 아무도 이해 못한다는 말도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laughs> 그런데 그걸 어머님이 이해하셔가지고 정리해서
네, 그러니까 굉장히 유사한 점들이 있죠. 학계에 계시지 않은 분인데 어머니가 분명히 외부 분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여기 개입을, 이게 법적으로 문제는 안 되는지 조금 궁금할 때도 있어요.
아, 대신 써줘가지고 야, 이거 완전 데칼코마니 같은
대필이고, 예, 또 어머니가 실제로는 그 뒤에서 이론을 만든 건 아닌가라는 의문을 가질 수도 있죠.
<laughs> 어머님이 오히려 <laughs> 아들을 위해서 아, 못하는 아들을 위해서
아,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예, 좀 모자란 아들을 위해서 당시에 이제 여성이 과학자로 나서기 좀 힘든 시대이기도 했고요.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그럼 누가 알겠습니까?
진짜 그러네요.
예, 현장에서 말하면 아무도 못 알아듣고 이상하게 말하고, 그러니까 토론하고 강연할 때 진짜 악명이 높았대요.
편지를 썼는데조차 <laughs> 일로 오라는 편지였는데 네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으니까 다시 편지를 보내 이렇게 했다는 정도면, 근데 그걸 정리한 사람이 어머니였다면 어머님이 정말 물리학의 천재였는데 그래서 아들의 지위를 이용한다, 지위를 위해서 대신 써줬을 미스터리한 소설 같은 것도 나올 수도 있겠네요.
네네. 네. 그럴 수 있죠. 그리고 아시다시피 노벨상을 만약 받게 되면 굉장히 많은 상금을 받게 되기 때문에 또 가족의 경제적인 도움도 되고 그런 어떤 너무 많이 나가면 또 이제 물리학자분들이 싫어하실 것 같아서.
네. 자, 어머님이 노벨 물리학상 상금을 노리고 세계적인 양자역학 이론을 완성하신 겁니까?
예. 아.
그걸 우리가 아직도 다 이해를 못하고 있는 건가요?
예, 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물리학자분들이 좀 심하다고 말씀하실 것 같아요. 굉장히 존경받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죠. 존경받는 분이죠.
네.
네, 존경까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대단한 분이라고들 물리학계에서는 생각하죠.
네.
지금까지도 이 양자역학, 이게 아인슈타인 이론 중에서도 깨진 게 있는데, 그렇죠?
네, 그렇죠.
양자역학을 주장, 이 양자역학에 관한 주장이 알아듣기도 어렵지만 이게 틀렸다고 아무도 말할 수 없죠, 아직도.
네. 네.
오히려 양자역학이 맞았나 봐, 이런,
되게 그런 식으로 지금은 정리가 되고 있죠. 그리고 양자역학이 현실에서도 많이 의외로 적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네, 관찰 결과. 아인슈타인이 신은 주사위를 던지지 않는다고.
네.
이 양자역학 보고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이런 얘기거든요.
그렇죠.
예.
닐스 보어가 걷다 대고 말하기를 또 여기서 말을 잘했습니다. 너 어머니의 워딩인지 모르지만 뭐 신이 뭘 하든 네가 간섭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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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는 해줘야 세계적인 물리학자가 되는군요.
네. 또 이분이 또 하나의 특징이 뭐냐면 1920, 30년대 분이잖아요.
예. 예.
근데 이때 이미 동양 철학에 심취를 하셨어요.
<laughs>
실제로.
자기 개인 문장을, 유럽은 문장 같은 게 있잖아요. 집안 문장 같은 게. 자기 개인 문장을 태극 문양으로 직접 만들어 쓰기까지 했는데 여기 보여드리는 게 지금 닐스 보어 문장이고요.
진짜네요? 제가 지금 가져오신 문장을 보고 있는데, 닐스 보어에 원래 그 서양 집안에는 자기 집안 문장이 있거든요.
자기가 만든 겁니다. 네네.
거기 닐스 보어 문장 한 가운데 태극 문양이 있어요.
네.
오,
노벨상 시상식 때도 팔괘가 그려진 옷을 입고 나갈 정도였어요.
8개가
근데 우리 이제 잠정 비대통령하고 최순실 섭정께서 이런 걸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오방에 좀 심취해 계시잖아요.
예, 그 얘기를 드리려고 하는 건데 이 오방낭이라는 게, 오방이라는 게 오행을 상징하는 황청, 백적, 흑의 5가지 색깔이거든요.
네. 네네.
근데 이게 닐스 보어 문장 보시면 5가지 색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실제로.
이 음양 오행설에서 나온 건데, 이게.
예, 이분 그쪽에 정통하신 분이기 때문에.
예. 서로 맥이 닿는, 이거 웃을 일이 아니네요.
예, 그리고 이번에 정부 기관들 문양이 다 태극으로 통일이 됐잖아요. 그죠?
그랬죠.
이렇게 좋아하시는데 이 비대통령께서 이런 것들이 뭔가 관련 덴마크하고 정유라하고 관련이 있는 게 아닌가 저는 <laughs> 추정을 좀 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최순실 씨가 거기에 이미 올해 8개에 정통한 닐스 보어가 우리하고 그 특징이 굉장히 비슷한 분이 계시니 덴마크로 가거라.
네. 네. 사실 뭐 그렇죠. 예, 뭐 그런 게 아닌가. 근데 보어는 정통 과학자이기 때문에 아마 상징적으로 사용을 했겠죠.
<laughs>
근데 정유라 씨가 덴마크에 체류했던 거나 우리 대통령이나 언행 같은 걸 보면 양자역학의 과학적 개념에 대해서 사이비 종교적인 착각 뭐 이런 걸 좀 하신 게 아니겠느냐.
네. 아니, 깊이 있는 이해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럴까요?
예. 나에 대한 평가는 후대에 맡기겠다.
아하.
나는 양자역학적 대통령이야.
존재하기도 하고 아니기도 한 그런, 사실 지금 그 상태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예.
그렇죠.
대통령이자 동시에 아닌 상태.
존재하기도 하고 존재하지 않는 것 같기도 한 <laughs> 양자역학을 너희들이 알아? 그런 거죠.
예, 그래서 이 보면은 양자역학 다 아셨어요 이제?
아우, 금방 다 이해 갔어요. 예, 굉장히 <clears throat> 적합한 이론을 들고 오셨고 모든 게 다 이해된 듯한 그런 시원한 느낌이 저는 지적 만족감이라고 할까요?
네, 여러분한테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네. 네.
예, 그런 충만감이 있네요.
예, 그걸 의도했던 건 아닌데 어쨌든 이런 우연들, 예,
자, 원영호 씨 시간 끝났으니까요. 예, 그만 얘기하시고요.
알겠습니다. 네. 예, 잘 다 정리해서.
<laughs> 아니다. 아니다. 시간이 좀 있나? 아, 시간이 좀 있군요.
아, 그렇게.
그럼 말도 안 되는 소리 더 해보세요.
아, 네. 어쨌든 이 지금 보면은 덴마크까지 가셨는데 과학적인 건 별로 못 가져오시고 그 샤머니즘적으로 획일화된 정부 부처 문양이나 이런 거나 흉내내시고 하는 것 같아서 빨리 바로잡자.
네. 근데 공통점을 억지로는 찾았지만 억지로 찾은 것 치고는 굉장히 놀라운 유사점이 있네요.
네. 예, 어제 고생 좀 했습니다.
네.
네, 근데 웬만한 건 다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원래 이제 양자역학 자체도 사실은 이 토론의 주제가, 이 시간의 주제가 될 만해요.
그럼요.
예, 실제.
네.
왜냐면 이게 과학이라기보다는 제가 처음 말씀드렸지만 이거 철학 아닌가?
철학에 엄청난 영향을 미쳤죠. 실제로 철학적이고요.
실제로도 미쳤어요. 예.
네.
불확정성의 원리라고 하는 게, 예.
오.
잡지식이 이렇게 많은 건지 정말 저도 놀라울 때가 많아요. <laughs> 근데 그 원리라는 게 그 포스트 모더니즘 네, 영향을 미친 겁니다.
그렇죠. 네.
야, 모르는 게 없어요. 자, 여기까지 놀라운 과학 추론자.
다음에 세상 좀 바뀌면 좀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진지하게.
<laughs> 놀라운 과학 추론자.
아직은 좀 웃기고 계속.
그만 좀 얘기해요. 내가 얘기할게.
네.
파토 원종우 씨였고요. 저는 김어준이었어요. 발음 꼬이네요. 김어준이었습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